관점 자체는 우리가 한 번 더 내리는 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어제 한 거 리바이벌 한번 해볼까요? 이거 어제 한 거 기억나요, 여러분? 정리 좀 해볼게요. 일단 개미 투표 먼저 할까요? 1번 여기 하단까지 저점 깨는 거 2번. 자, 1번 2번 느낌, 여러분 느낌 정답 없죠? 이거 제 저녁밥이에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 2번이 많다. 조졌다 이거. 큰일 났네. 2번이 한 7대3 되는 것 같은데요? 야, 이거 개미 판독기들 진짜 대박이네. 2번이 많자마자 오르는 거 보이십니까, 여러분? 지리죠, 여러분. <laughs> 2번이 많자마자 바로 올리는 거 보여요? 와, 진짜 대단하다니까, 시장이라는 건. <laughs> 진짜 누가 듣나 봐. <laughs> 진짜 소름 돋는다, 소름 돋아 진짜. 내가 숏에 진입했는데 얘가 지금 올라가고 있잖아? 그러면 빨리 판단해야 된다는 거예요. 호가가 비어있는 구간이라 무빙이 엄청 빠르거든요. 실시간으로 이거 돈 꽂고 보면 더 빠르게 느껴져요. 그래서 순간적으로 판단을 빠르게 해야 됩니다. 이런데 뚫렸는데 에이 페이크겠지? 그런 거 없어. 뚫리면 일단 자르고 보는 거야. 뭔지 알죠? 페이크일 걸 예상하지 마세요. 그거는 이제 노멀 트레이딩이 아니니까. 되게 중요한 말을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한 것 같은데, whipsaw는 예상의 범주가 아니에요. whipsaw가 나온다? 그냥 털려야 돼요. 그게 정상입니다. 그렇게 해야만 해요. 알았죠? 관점 자체는 우리가 한 번 더 내리는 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어제 한 거 리바이벌 한번 해볼까요? 이거 어제 한 거 기억나요, 여러분? <laughs> 깨끗한 상태로 볼게요. 이렇게 내려오면 이 첫 번째 저점이 최저점일 수 있다라는 관점이 있었고요. 이게 이제 올라왔으면 그렇게 됐겠죠, 그죠? 근데 못 올라왔죠. 못 올라오면서 어떤 관점이 오픈이 됐냐면 5파가 내려오는 관점이 오픈이 됐어요. 이 상태에서 몇 파예요? 지금 진행 중인 파동은 3-5파예요. 3-5파에서 몇 파일까? 3-5-4파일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제가 이걸 왜 하냐면요, 여러분 엘리어트 파동 공부하라고 이걸 하는 거예요. 사실 이거 뭐 안 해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저점을 한 번 더 내려주고 나면 ABC 반등 혹은 4파 복합조정 뭐 이런 반등이 있겠죠. 왜냐하면 이 큰 파동 1, 2, 3에 대한 4파동이 되돌림이 와야겠죠. 그럼 꽤 크게 반등이 아마 있을 수 있습니다. 맞죠? 그리고 나서 아, 이거 좀 밀어주는 느낌이다 라고 하면 4파라고 가정을 하고 우리가 이탈에 숏 한 번 더 쳐서 5파에 대한 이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겠죠. 4파는 시간 조정인 경우가 많이 있어요. 왜 4파가 시간 조정인 경우가 많냐면요, 4파가 시간 조정을 안 주면 안 헷갈려요, 우리가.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 얼마 전에 제가 그런 얘기 했었죠. 1, 2, 3이랑 ABC랑 완벽하게 똑같다고. 자, 근데 4파가 기간 조정이 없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여러분 공부하면 무조건 임펄스의 타점 여기라고 나오거든. 그러면 4파가 기간 조정이 없다고 생각해봐. 여기서 타점을 탄 사람들이 너무 쉽게 5파까지 수익을 내버려. 맞죠? 그래서 여기서 꺾일 것 같아 안 꺾일 것 같아를 얘네가 한다고. 그래서 4파는 기간 조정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꺾으면 이게 ABC였고 안 꺾으면 4파야. 뭔 말인지 이해했죠? 이래야 어려워지겠죠. 그래서 우리의 공부 방법 중에 수렴은 타점이 어디예요? 이탈을 보는 게 무조건 타점이야. 수렴은 이탈되기 전에 타점을 절대 몰라요. 지금 그 구간이에요, 여러분.
하루 종일 방송을 해달라고요? 되겠냐? 오늘은 조금 잘 보셨으면 좋겠네요. 그죠? 그래요. 오늘 여기까지 하죠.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오전에 멤버십 방송으로 먼저 뵙도록 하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은 저녁에 오픈 방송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재밌게 같이 본 것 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응빠! 감사합니다.